이 바람은 농협에도 그대로 불어왔습니다. 팔십일 년 정부에 의해 축협과 농협이 분리될 정도로 정부에 좌우되던 농협이 농협법 개정을 통해 민주화의 길을 연 것입니다. 직선제를 명시한 농협법 개정에 따라 팔십구 년과 구십 년에 걸쳐 조합원이 조합장을 뽑고 구십 년 사월에는 조합장들의 중앙회장을 직접 선출함으로써 드디어 민주농협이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농협의 직선은 이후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의 시금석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때 또 하나의 거스를 수 없는 변화의 바람이 불어닥칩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정이 체결되고 더블유티오가 출범한 것입니다. 이에 농협은 농산물 수입 개방 저지의 중심에 섰으며 우리 농산물 애용운동과 우수 농산물 생산운동을 전개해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환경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에 나섭니다. 이런 변화의 물결 가운데서도 농촌 지원 사업은 충실하게 수행됐습니다. 농촌 인구 급감에 의해 농업기계화의 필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자금 지원과 함께 농기계 공급을 본격화해 농업기계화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